오늘 영상은 진짜 별거 없으니까 빨리 끝낼게요. 능동위장이 있죠? 적을 공격 시 능동위장이 종료되며 기습 상태 효과가 됩니다. 기습이 뭐냐? 주는 피해 증가량 100%. 근데 여기서 과충전 칼날을 껴주면은 이 기습 피해량이 150%까지 올라요. 잃은 실드 비례 추가 피해량이 또 생기고요. 은신을 하고 쏘면은 데미지가 높게 뜬다 이건데, 은신 중일 때는 은신의 쿨 타임이 안 돌아요. 은신이 끝나면 이렇게 쿨 타임이 돌고, 은신이 해제되는 순간에 왼쪽에 기습 표시가 떴죠. 그래서 이때 맞추면 된다. 그러면은 쿨 타임을 일부러 돌리면서 저 패시브를 띄우면 되겠죠. 그러면은 C를 누르고 다시 C를 눌러서 저 패시브를 띄워주고 쏘는 거예요. 이거를 반복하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 모듈 설명인데요. 모듈은 별거 없고요. 이걸로 쿨 타임 감소 챙겨줬고요. 이걸로도 챙겨줬고요. 그리고 팔방미인에 차원 액티브 스킬 사용 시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 20%가 붙어 있어요. 그래서 과충전 칼날의 쿨 타임이 6.2초까지 줄었는데 20% 더 줄어들면은 아마 2.2초 정도 나올 거예요. 2.2초. 그리고 재사용 대기 시간은 90%가 끝입니다. 그래서 반응로에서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 7% 챙겨서 89% 맞췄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봐요. 끝인 줄 알았겠지만 여기 잘 보시면은 사용 최소 조건 최대 쉴드의 15%를 보유를 해야 돼요. 자, 보면은 자, 지금 사용이 안 되죠. 스킬 자원 부족, 사용이 안 돼요. 근데 버그인지 모르겠으나 쉴드가 아예 없을 경우에 스킬이 써지거든요. 그러면은 쉴드가 풀로 찹니다. 자, 이제 곧 까질 거예요. 까졌죠? 씁니다. 풀로 찼어요. 문도 궁극기 마냥 그냥 쉴드가 차고 있어요. 그래서 매우 안전하게 깰 수 있다. 근데 아마 버그일 거예요. 잠깐만 <laughs> 쓰시다가, 네, 뭔 말인지 아시죠? 이번엔 진짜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봐요. 끝.